매일 건강을 위해 마늘을 챙겨 드신다면, 혹은 생마늘즙을 공복에 습관적으로 드신다면 이 영상은 절대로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마늘을 가장 많이 섭취하는 민족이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우리 한국인입니다. 이천이십 년의 통계를 살펴보면 한국인은 일 인당 일 년에 약 칠 점 이 킬로그램의 마늘을 소비합니다. 하루로 환산하면 거의 이십 그램 마늘 쪽으로 치면 대략 다섯에서 여섯 쪽 정도를 매일 섭취하는 셈이죠. 우리 식탁에서 마늘은 절대 빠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왜 마늘을 거의 매일 먹고 있는 것일까요? 풍부한 요리 재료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마늘이 우리 건강에 경이로운 효능을 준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마늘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특히 나이 드신 어르신들, 그 중에서도 혈압약이나 혈전약을 드시는 분들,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수술을 앞두신 분들은 마늘을 함부로 대량 섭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바로 얼마 전 저희 병원 응급실에 내원하신 칠십 대 이재호 어르신께서 바로 그런 분이셨습니다. 이분은 평소 건강관리에 굉장히 철저히 신경 쓰시는 분이셨어요. 고혈압이 있으셔서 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하셨고 혈액순환이 좋지 않다고 해서 병원에서 처방받은 혈전약도 매일 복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텔레비전 건강 프로그램을 시청하시다가 마늘이 혈관 건강에 탁월하며 혈압도 낮춰주고 콜레스테롤도 개선해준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대요. 혈압약까지 줄일 수 있을 거라는 잘못된 판단을 하신 거죠. 그래서 매일 아침 공복에 생마늘 즙을 한 컵씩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것도 석 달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말입니다. 처음 한 달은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두 달째에 들어서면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양치질을 할 때 잇몸에서 피가 조금씩 나는 것입니다. 처음엔 잇몸이 약해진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화장실에서 코를 풀었는데 휴지가 온통 피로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다리에 멍이 저절로 들더래요. 어디 부딪힌 기억도 전혀 없는데 말입니다. 결국 며느님이 이상하다 싶어서 병원에 모시고 오셨고 응급실에서 혈액검사를 해보니 혈액 응고 기능이 정상보다 훨씬 떨어져 있었습니다. 자칫하면 뇌출혈이나 내부 장기 출혈로 이어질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던 거죠.
이 무서운 증상을 혹시 최근에 겪으셨거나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겪고 계신 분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제가 마늘이 우리 몸에 어떤 치명적인 작용을 하는지, 특히 어떤 분들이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마늘을 안전하게 드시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리학적 원리에 기반하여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증상을 겪어본 적 없으신 분들도 올바른 마늘 섭취를 위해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아니 어쩌면 소중한 생명이 달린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결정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마늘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 하나하나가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우선 여러분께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세 가지 조합부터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재호 어르신이 왜 응급실에 가셨는지 아시겠어요? 바로 마늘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약을 드시면서 마늘을 대량으로 드셨기 때문입니다. 이분은 혈압약과 혈전약을 복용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거기에 매일 생마늘즙까지 과도하게 더한 거죠. 이건 마치 불 위에 기름을 부은 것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피하셔야 할 조합은 마늘과 혈압약 또는 혈전약입니다. 여러분 중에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 계시죠? 심장이 안 좋거나 뇌졸중 예방을 위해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런 약들은 피를 묽게 만들어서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약이에요. 그런데 마늘도 똑같은 작용을 합니다. 마늘 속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피가 엉기는 것을 강력하게 방해하거든요. 좋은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이 둘이 만나면 효과가 두 배, 세 배로 강해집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와파린과 마늘을 함께 섭취한 경우 출혈 위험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재호 어르신처럼 잇몸에서 피가 나고 코피가 자주 나고 몸에 멍이 쉽게 들고 심하면 위장출혈이나 뇌출혈까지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미국에서 보고된 사례를 보면 매일 마늘을 십이 그램 정도, 즉 마늘 네 쪽 정도를 먹은 환자가 척추 수술을 받던 중에 과다 출혈이 발생했습니다. 수술실에서 피가 멈추지 않아서 큰 문제가 된 거죠. 여러분, 수술대 위에서 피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아시겠죠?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수술 전후로 마늘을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치과 치료라도 받으실 예정이신가요? 이 뽑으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백내장 수술, 무릎 수술, 어떤 수술이든 앞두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최소한 이 주 전부터는 마늘을 끊으셔야 합니다. 특히 생마늘, 마늘즙, 마늘 농축액 같은 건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수술 중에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지혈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의사가 아무리 지혈을 하려고 해도 피가 계속 나오면 수술 자체가 불가능해지거든요. 마늘을 드시면 혈소판이라는 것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 혈소판은 우리 몸에서 상처가 났을 때 피를 멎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마늘이 이것을 강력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수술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처가 아물어야 하는데 피가 계속 새어나오면 회복이 늦어지고 감염의 위험도 커집니다. 그래서 수술 이 주 전부터는 마늘을 중단하시고 수술 후에도 상처가 완전히 아물 때까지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이것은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마늘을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이재호 어르신은 다행히 신장은 괜찮으셨어요. 하지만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다른 환자분 중에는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건강에 좋다고 생마늘즙을 매일 드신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갑자기 심장이 이상하게 뛰고 힘이 빠지는 증상으로 응급실에 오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혈액 속 칼륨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높아져 있었습니다. 마늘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가 안 되는데 신장이 안 좋으면 이 칼륨을 몸 밖으로 제대로 배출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혈액 속에 칼륨이 과도하게 쌓이게 되는데 이게 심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심하면 심장이 멎을 수도 있어요. 이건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특히 신장 투석을 받으시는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마늘즙이나 마늘 농축 액기스는 절대 금물이에요. 음식에 조미료로 들어가는 소량은 괜찮지만 건강식품처럼 따로 챙겨 드시면 큰일 납니다. 머릿속으로 잠깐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은 혹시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가요? 혈전약이나 아스피린을 드시나요? 최근에 수술 계획이 있으신가요? 신장 수치가 안 좋다는 말을 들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 당장 마늘 섭취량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무작정 드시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혹시 주변에 혈압약 드시는 분들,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죠? 마늘이 도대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작용을 하길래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왜 이렇게 위험한 걸까요? 잠시 후에 그 비밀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비밀을 푼 다음엔 마늘을 건강하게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늘이 우리 몸속에서 정확히 어떤 일을 벌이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 알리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마늘을 자르거나 으깰 때 나는 그 톡 쏘는 냄새, 바로 알리신 때문이에요. 이 알리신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알리신은 얼굴이 두 개입니다. 한쪽 얼굴은 천사고 한쪽 얼굴은 악마예요. 먼저 천사 같은 얼굴부터 볼까요? 알리신은 우리 몸의 혈관을 확장시켜줍니다. 혈관이 넓어지면 피가 더 잘 흐르겠죠. 특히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서 신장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공급됩니다. 또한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을 제거해서 신장세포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해요. 실제로 동물 실험 결과를 보면 마늘이 독성 물질에 노출된 신장의 손상을 크게 줄여줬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알리신은 세균을 죽이는 항균 작용도 뛰어나고 혈압을 낮춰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시켜줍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내에서 진행된 연구를 보면 마늘 가루를 섭취한 사람들은 먹지 않은 사람들보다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이 모두 감소했습니다. 이래서 마늘이 건강식품으로 각광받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악마 같은 다른 얼굴입니다. 알리신은 우리 혈액 속에 있는 혈소판이라는 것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혈소판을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피가 흐르다가 어느 순간 멈추잖아요. 그게 바로 혈소판들이 상처 부위에 달려가서 서로 손을 맞잡고 벽을 쌓기 때문이에요. 이걸 의학 용어로 혈소판 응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알리신은 혈소판들이 서로 손을 잡지 못하게 강력하게 방해합니다. 마치 접착제가 마르지 않게 만드는 것과 비슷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처가 나도 피가 잘 멈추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이재호 어르신이 잇몸에서 피가 나고 코피가 난 이유예요. 여기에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약들을 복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약들도 똑같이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요.
거기에 마늘까지 더하면 효과가 중첩되는 겁니다. 한 명이 벽돌을 쌓는 것도 힘든데 두 명이 동시에 쌓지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그럼 벽이 무너지겠죠. 이제 신장 이야기를 해볼까요? 건강한 사람의 신장은 칼륨을 잘 걸러서 소변으로 내보냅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칼륨 배출 능력이 뚝 떨어져요. 정상적으로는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게 구십 이상이어야 하는데 만성 콩팥병 환자는 이게 육십 미만, 심하면 삼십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 통계를 보면 육십 대의 십이 퍼센트, 칠십 대 이상의 이십육 점 오 퍼센트가 만성 콩팥병을 가지고 계십니다. 칠십 대 어르신 네 분 중 한 분은 신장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분들 대부분이 자기 신장이 나쁜 줄 모른다는 겁니다. 신장은 기능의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 증상이 거의 없거든요. 마늘 구 그램, 그러니까 마늘 세 쪽 정도에는 칼륨이 삼십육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건강한 사람에겐 아무 문제 없는 양이죠. 그런데 신장이 안 좋은 분이 생마늘 즙을 한 컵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칼륨이 혈액 속에 급격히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걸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는데 이게 심장에 직접 타격을 줍니다. 심장은 전기 신호로 움직이는 기관이에요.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이 전기 신호가 엉망이 됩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최악의 경우 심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피부가 가렵거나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거나 다리가 자주 붓거나 소변 색깔이 탁하거나 거품이 많이 나시나요? 이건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잘못 알려진 속설들을 바로 잡아드릴게요. 인터넷에 보면 마늘과 우유를 함께 먹으면 독소가 생긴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거짓입니다. 마늘과 우유가 만나서 독성 물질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다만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생마늘의 자극과 우유의 지방 성분이 만나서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우유에 들어있는 인 성분 때문에 조심하셔야 하는 거지. 마늘과의 화학 반응이 문제가 아닙니다. 마늘과 커피를 함께 먹으면 신장이 괴사한다는 속설도 있는데 이것도 과장입니다. 실제로는 위장의 최악의 조합이에요. 마늘의 매운 성분과 커피의 카페인이 만나면 위벽을 심하게 자극해서 속쓰림과 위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장 괴사까지는 아니지만 위장 건강에는 정말 안 좋죠. 마늘과 미역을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가 안 된다는 말도 있는데 이건 번지수가 틀렸습니다. 미역국에 넣으면 안 되는 건 마늘이 아니라 대파예요. 파에 들어있는 유황과 인 성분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거지 마늘은 미역과 함께 먹어도 괜찮습니다. 즉, 결국 마늘의 문제는 마늘 자체가 아니라 누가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핵심이자 가장 중요하고 유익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마늘을 안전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는지 말이죠. 제가 오늘 드리는 이 다섯 가지 규칙만 지키신다면 마늘의 좋은 점은 다 누리시면서도 위험은 피하실 수 있습니다. 메모하실 분들은 지금 준비하세요. 첫 번째 규칙, 혈압약이나 혈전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계속 강조했던 내용이죠. 아스피린, 와파린, 플라빅스 같은 약을 드신다면 마늘을 따로 건강식품처럼 챙겨 드시면 안 됩니다. 음식에 들어가는 조미료 정도는 괜찮아요. 찌개에 마늘 한두 쪽 들어가는 정도, 고기 구울 때 마늘 곁들이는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생마늘을 통째로 드신다거나 마늘즙을 따로 챙겨 드신다거나 마늘 농축 캡슐 같은 건 절대 드시면 안 돼요. 만약 정말 마늘을 챙겨 드시고 싶으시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께 지금 드시는 약 목록을 보여드리고 상담받으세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조절해 주시거나 안전한 섭취량을 알려주실 겁니다. 두 번째 규칙, 수술 예정이 있으시다면 최소 이 주 전부터 마늘을 중단하세요. 치과 치료든 백내장 수술이든 무릎 수술이든 어떤 수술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수술 이 주 전부터는 생마늘, 마늘즙, 마늘 액기스, 마늘 캡슐 같은 걸 완전히 끊으셔야 해요. 요리에 들어가는 마늘도 가능하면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당일 아침에 실수로 마늘이 든 음식을 드셨다면 반드시 의료진에게 말씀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솔직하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의료진이 그에 맞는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어요. 수술 후에도 상처가 완전히 아물고 실밥을 뽑을 때까지는 마늘 섭취를 자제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규칙 신장 질환이 있으시다면 생마늘즙은 절대 금지입니다. 건강검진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게 나왔다거나 사구체 여과율이 낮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투석을 받고 계신다면 더더욱 조심하셔야 하고요. 이런 분들은 생마늘을 통째로 드시거나 마늘즙을 마시면 안 됩니다. 대신 마늘을 익혀서 소량만 드세요. 찌개나 국에 들어가는 정도. 하루에 한두 쪽 정도는 괜찮습니다. 익히면 칼륨 함량이 약간 줄어들고 위장 자극도 덜하거든요. 네 번째 규칙. 일반 건강한 분들도 하루 두 쪽에서 세 쪽이 적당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생마늘은 하루 두 쪽에서 세 쪽, 익힌 마늘은 하루 네 쪽에서 다섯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드시면 위장에 부담이 가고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아침 공복에 생마늘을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 위벽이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빈속에 생마늘의 매운 성분이 들어가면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규칙, 마늘의 효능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비밀이 있습니다. 마늘을 다지거나 으깬 다음에 바로 조리하지 마세요. 정확히 십 분을 기다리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마늘을 자르면 알리나아제라는 효소가 활성화되면서 알리신이 폭발적으로 생성되는데 이 과정이 십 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마늘을 다지셨으면 도마 위에 그냥 십 분 동안 놔두세요. 그 다음에 요리에 넣으시면 알리신의 효능을 최대한 살릴 수 있습니다. 바로 넣으시면 열 때문에 알리신이 파괴되어 효과가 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익혀서 드시는 것이 위장 건강에는 훨씬 좋아요. 통마늘을 호일에 싸서 오븐에 구우면 달콤하고 부드러워서 먹기도 편하고 위장 자극도 덜합니다. 항산화 효과도 여전히 유지되고요. 자, 이제 마늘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가 나는 최고의 조합도 알려드릴게요. 바로 마늘과 양파입니다. 이 둘은 혈관 청소부 듀오라고 불러요. 둘 다 혈관 건강에 좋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거든요. 마늘과 양파를 함께 볶아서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배가 됩니다. 찌개나 국에 마늘과 양파를 함께 넣으시면 되고 고기를 구울 때도 마늘과 양파를 같이 구워서 곁들이시면 좋습니다. 둘 다 익혀서 드시면 위장 자극은 줄고 영양소는 그대로 유지돼요. 방금 내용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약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하고 수술 앞두신 분은 이 주 전부터 중단하고 신장 안 좋으신 분은 생마늘 금지하고 일반 분들도 하루 두 쪽에서 세 쪽만 드시고 다진 후 십 분 기다렸다가 조리하세요.
이 다섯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재호 어르신은 어떻게 되셨냐고요? 응급실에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고 마늘 섭취를 중단하신 후에 혈액 응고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요리에 들어가는 마늘 정도만 드시고 따로 챙겨 드시지는 않으세요. 혈압약도 잘 드시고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실 예정이시라면 댓글에 실천 두 글자 남겨주세요. 아니면 숫자 일이라도 좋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끼리 서로 격려하고 응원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함께 건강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의 핵심을 마지막으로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마늘은 좋은 식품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건 아닙니다. 혈압약이나 혈전약을 드시는 분, 수술을 앞두신 분, 신장이 안 좋으신 분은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둘째, 건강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적당량을 지키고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건강 정보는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근거 없는 속설에 휘둘리지 마시고 건강과 관련된 결정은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제대로 된 상담 후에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정말 소중합니다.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려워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이재호 어르신처럼 응급실에 가시는 일이 없기를, 작은 정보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드시는 약이 있으시다면 약봉지를 한번 꺼내보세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약 이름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아스피린, 와파린, 플라빅스 같은 약이요. 만약 드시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마늘 섭취량을 점검하시고 필요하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작성. 혹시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꼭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